우리는 앞에 일 장 음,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음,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으로 우리는 오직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이제 요한복음 말씀, 이제 앞부분의 그 머리말, 어, 서두가 끝나고 나서 본격적인 요한복음의 말씀이 시작되어지는데, 이 본격적인 요한복음의 말씀이 시작되어질 때 그 예수님에 대하여서 말씀하기 전에 한 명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 어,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그 시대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뭐 연예인 이상으로 그 시대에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대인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소리이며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너무나도 유명하였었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모였고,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세례 요한에게 또 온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누가 왔다라고 말씀하냐 하면 유대인들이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 근데 이 유대인들은 어떠한 유대인들이냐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어, 레위인들, 어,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러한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에, 그들, 그들을 보낸 유대인들이 이제 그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내었습니다. 어, 이 유대인들은, 음, 예루살렘의 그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의의 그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보냈어요. 왜 이 사람들이, 어, 사람들 요한에게 보내었을까요? 어, 요한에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 모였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유명하다고 보였을지 모르지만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요한은 사실 좀 약간 시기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자신, 그 자신이 유명한 랍비에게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의 아버지가 제사장 가문의 제사장이라고 하지만 그는 오히려 제사장 가문에 속하기보다는 유대 광야로 가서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던 사람이 바로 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들이 보기에는 이해하지 못할 사람이에요. 그들이 보기에 세례 요한은 이단아처럼 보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이제 세례 요한이 누구인가가 궁금해졌죠. 그래서 사람을 보냅니다. 오늘 말씀은, 어, 세례 요한의 그 세례 요한이 누구인가를 지금 질문하고자 하는 그러한 질문들이 계속 반복되어지, 반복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 이 유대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서 질문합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그러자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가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먼저 무엇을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냐면 내가 누구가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자신이 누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유대인들이 많이 모이는 이유는 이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인가라는 게 궁금한 것이에요. 세례 요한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였던 그 자손인가가 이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이었죠. 질문입니다. 아, 정말 이 사람이 그리스도가 아닌가? 그러나 세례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밝히 드러내서 얘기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자 그들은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면 도대체 누구냐? 너가 그렇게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거 보니까 너가 엘리야가 아니냐? 라고 질문하죠. 그러자 세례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왜 엘리야라고 질문을 하겠습니까? 이들이 지금 질문하는 것은 맥락 없이 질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역사, 지금 이천 년의 역사를 보게 되면 사백 년 동안 그 암흑기가 있습니다. 더 이상 선지자가 나오질 않아요. 선지자가 나오지 않는 그 시대에 세례 요한이 선지자와 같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 회개, 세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라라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는 선지자처럼 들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이들에게 엘리야라고 질문하는 것은 바로 이 엘리야라고 그 질문할 만한 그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바로 우리 신약성경 가장 마지막, 우리 그 신약성경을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 그 성경인 말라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이 엘리야에 대하여서 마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말라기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말라기 우리 사 장 어, 오 절 말씀을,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라기 사 장 우리 오 절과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지금 가장 마지막에 나타났던 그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요단강에 세례 요한이 나타나자 가장 마지막에 말하였던 그 선지자인 말라기에 말씀하신 너가 엘리야냐라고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이 엘리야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엘리야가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엘리야라, 엘리야인 것을 막 우리 앞에 그 다른 복음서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었죠. 그는 엘리야라. 그러나 그는 자신이 엘리야와 동일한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이 사람들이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아, 그러면 내가 그 선지자냐? 그 선지자냐? 우리는 그 선지자냐 하게 되면 그냥 맥락 없이 그냥 그 선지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이유가 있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모세가 그들에게 그 주었던 그러한 약속이 있어요. 모세를 통하여서 주었던 그 약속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지금 그러니까 그 이 사람들이 내가 그 선지자냐라는 그러한 질문은 너가 모세에게 모세가 말하였던 그 선지자냐라는 것이 바로 이들의 질문이죠. 그러나 세례 요한의 답변은 역시 아니라입니다. 나는 그 선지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자 이들은 이제 안달이 났어요. 아니, 도대체 그러면 이 사람이 누구지? 이 사람들이 또 안달이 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들은 보낸 사람이 있어요. 지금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럼 도대체 우리는 너를 가서 무엇이라고 대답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게 이 사람들의 질문이었죠. 그러자 이때 세례 요한이 대답하는 그러한 그 대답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같이 우리 요한, 그 요한복음 우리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는 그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요한복음 우리 앞에 일 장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무엇으로 말씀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우리에게 소개하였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 육신으로 장막을 치셨다라고 말씀하시죠.
말씀이신 그분에 대하여서 외치는 게 누구입니까? 세례 요한이라는 겁니다. 나는 그 말씀 자체가 아니라 그 말씀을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가 외쳤던 그 소리, 그는 도대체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외쳤던 그러한 소리가 무엇입니까? 그가 외쳤던 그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는 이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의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우리 말씀 같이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우리 이 말씀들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구약의 그러한 다 말씀들을 가지고 지금 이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레위인도 대답을 하고 세례 요한도 구약의 그 말씀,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말씀에 따라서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 이사야서 우리 사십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지금 이 세례 요한이 외치고 있는 이 장소는 이스라엘의 광야입니다. 유대 광야입니다. 근데 이 유대 광야는 우리는 그냥 뭐 사막과 같이 모래바람이 있는 황량한 곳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유대 광야는 가보게 되면 산이 있고 정말 깎아지르는 골짜기가 있습니다. 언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 가운데에서는 어, 어떤 곳에서는 물이 흐르기도 하고 어떤 곳은 완전히 말라버린 그러한 곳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그러한 사명이 무엇이냐면 이 광야와 같은 곳을, 광야를, 골짜기를 평탄하게 하고 이 산은 깎아서 이 모든 곳들을 고르게 하는 것이 바로, 곧게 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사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여기에 이 유대 광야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왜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모였을까요? 그 광야에서 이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 그 사람, 볼품없는 그 사람에게 왜 모였을까요? 한 가지 이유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고르질 않아요. 그 사람들은 진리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모두 다 진리가 없어서 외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고, 우리가 어떻게 할고. 그들은 이 골짜기와 같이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어제도 우리 교회에 한 분께서 오셨었는데 얼마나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사실은 그러한 분이 교회로 오실 만한 이유가 없죠. 세상적으로 보게 되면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골짜기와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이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집니다. 하늘 높은지 모르죠. 이러한 교만한 마음들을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서 깎아내는 것, 고르게 하는 것. 결국 이것은 죄인들의 그 마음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 앞에 평탄하게 하는 것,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이 왔음을 선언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교회의 사명이 무엇일까요? 교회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저는 광야의, 광야와 같은 그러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 죄인들로 하여금 교만한 자들은 겸손케 하고 또한 낙심하고 위로한 자들에게는 주의 말씀으로 위로를 주시기 위하여서 교회를 세우시고 또한 우리를 우리가 있는 곳곳에 보내시는 줄 믿습니다. 광야의 샘교회가 바로 그 목적을 위하여서 광교에 세워진 것이죠. 우리는 내가 누가 누구냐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 광야의 샘교회가 무엇입니다라는 것을 자랑을 하면 안 됩니다. 저도 제가 목사이지만 제가 누구냐라는 것을 이야기하면 안 돼요. 내가 누구냐? 우리는 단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이 내가 누구냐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외치는 소리로서 우리가 또한 교회로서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이 바로 그것이었죠. 내가 누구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이렇게 전하는 것, 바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질문을 합니다. 이번에는 이 사람들과 함께 또 다른 사람들의 부류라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 중에 아마 이제 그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이제 바리새인들이 보낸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들 가운데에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바리새인들은 이제 이 세례 요한에게 질문하죠. 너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닐진데 구약에 예언한 그 사람이 아니라고 너가 이야기하였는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라고 이들이 질문을 하죠.
이들이 질문하는 이러한 질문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 어, 오늘날도 이스라엘에, 그 이스라엘에 가보게 되면 그 정결탕이라 그래서 미크베라고 하는 그러한 곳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올 때 꼭 이제 목욕을 하고 자신들을 정결하게, 오늘날에도 정결하게 하고 그렇게 예배를 하러 갑니다. 근데 그들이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전에 정결하게 하러 가지만 그들이 그 정결탕에 들어갔다 나왔다 그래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누가 세례를 받았었냐면 이방인들이 유대인같이 되고자 했을 때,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귀의하고자 했을 때 받았던 것이 바로 이 세례입니다. 오늘 그런데 세례 요한이 그 유대인들이 베풀었던 세례와 다른 것이 있어요. 그것은 이 세례 요한은 이방인들에게 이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베풀었기 때문이죠. 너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닌데 어찌하여 너가 무슨 권위로서 우리에게 배우지도 않고 랍비에게 배우지도 않았는데 너가 무슨 권위로서 어찌하여 세례를 유대인에게 베푸느냐라는 게 지금 이들의 질문입니다. 그러자 이 세례 요한이 무엇이라고 대답을 합니까? 나는 그들은 아니지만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내 뒤에 오시는 그분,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그분을 위하여서 지금 세례를 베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세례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에서도 우리가 보았었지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음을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앞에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는 낳지 못합니다. 오직 누구를 통하여서만 낳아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낳아야 되는 겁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도 풀지 못하지만 내가 베푸는 이 세례가 아닌 그가 베푸는 그 불과 그 성령으로 베푸는 그 세례, 그것을 베푸는 그분을 통하여서 너희가 알고자 하는 것을 알 것이다 라는 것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이 이들에게 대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무엇을 위하여 세워졌을까요? 교회 자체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러나기 위하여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그 영혼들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리기 위하여서 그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하여서 교회를 세우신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를 우리가 있는 그러한 곳에 보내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세례요한과 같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이지만 주여 나를 이 자리에 부르셨사오니 주님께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사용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